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제가 어저께 크리스마스 선물로 SK바이오팜을 분석해드렸죠. 왜 올라갈 수 있는 차트 설명하고 기업 분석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 한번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좀 보시고요. 오늘 좀 늦게 끝났지만 제가 새벽에 늦게 영상을 찍지만 여러분들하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짧게 영상을 좀 찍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 2탄으로 중장기적으로 갈 것 같은 종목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주식은 100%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분석했을 때 요 선 있죠. 여기를 이탈하면 일단은 손절이 아니라 손절이 될 수 있겠죠. 추세가 중장기적으로 저는 간다라고 보는데요. 일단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내려오면. 그래서 일단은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일단은 손절을 하고 다시 보는 그런 전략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다. 그런데 얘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여러분들 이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요. 52주 저가를 찍는 종목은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 정말 안 좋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얘가 100% 이렇게 간다라고 확률적으로는 좋습니다. 확률적으로는 갈 확률이 높고요. 흑자 전환도 하기 때문에. 하지만 만에 하나 이게 여기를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신중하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다시 내려온다라면 저라면은 여기는 일단은 정말 중장기적으로 가져갈 거 아니라면은 내 돈이 예를 들어서 6개월 안에 이거를 처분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요런 자리에서는 일단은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올라오면 다시 보셔야 돼요. 예를 들면 이렇게 아무리 개미털기를 하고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게 쭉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내가 모르는 악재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 금액이요. 제가 봤을 때는 한 73,000원 정도 됩니다. 여기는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줘야 된다. 요거까지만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기에 시세가 지금 요 박스권이거든요. 요 박스권. 그래서 요 박스권 안에서 놀아줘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상승을 하게 되면은 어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릴 종목은 이것도 한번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오로스 테크놀로지예요. 오로스테크놀로지. 자, 보시면은 이것도 이렇게 내려왔다가 지금 바닥을 들어 올리면서 상승 파동이 이렇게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가는 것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승 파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이러다가 변동성이 상당히 커질 수 있는 차트 흐름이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이렇게 차트 분석만 하면은 잘 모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저는 힌트를 드렸을 거예요. 여기에서 자, 2021년에 여러분들 기업 좋은 뉴스가 될 만한 것들을 이렇게 메모를 해 놓으세요. 메모를 해 놓고 굉장히 괜찮은 기업이다라고 하면 항상 체크를 해 놓으세요. 그런데 여기에 적어 놓은 것이 실현이 된다라 그러면은 그때는 관심 가져야 됩니다. 제가 뭐라고 적어 놨냐면요. 비메모리 전공정 노광장비 그리고 오버레이 계측 장비 관련 기업이고요. 오버레이 계측 장비는 현재 국산화를 시작한 기업이 오로스 테크놀로지다. 이렇게 말씀을 좀 여기다가 적어놨고요. 지금 21년에는 이렇게 적어놨죠. SK하이닉스의 공급 중이다. 그런데 삼성에 공급하게 되면은 급등을 할 수 있는 기업이 된다. 이제는 이렇게 매출을 올리는 굵직한 회사가 SK하이닉스였는데 삼성이 이렇게 또 가지 곁다리로 이렇게 매출이 올릴 수 있는 거죠. 근데 삼성을 이렇게 뚫었다는 거는 지금 이 오버레이 계측 장비에 대한 경쟁력이 엄청 괜찮은 기업이라고 여러분들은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지금 중국이 지금 미국에서 이런 계측 장비나 이런 것들을 수출을 못 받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일단은 유예를 해준 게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오로스 테크놀로지가 중국에 수출을 해서 반사이익이 될 수 있는 기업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뉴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삼성이 공급을 시작을 했다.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요. 지금 11월 24일 날 오로스 테크놀로지가 80억 규모의 장비를 수주 공급 계약 체결을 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 대상자가 어디냐면요. 삼성전자와 장비 수주 공급 계약을 했다라는 이런 공시가 떴거든요. 이제는 삼성을 뚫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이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지금 SK하이닉스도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고 삼성까지도 공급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런 다음에 중국발 매출도 기대되는 기업이다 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을 공급하기 시작하면서 얘가 이런 상승 파동이 나왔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앞으로는 얘 매출이 어떻게 될까요? 매출이 퀀텀 점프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됩니다. 100억대, 300억대 이렇게 하다가 400억대, 앞으로는 500억, 600억까지 이렇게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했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계속 매출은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제가 봤을 때는요, 특별한 이슈가 없는 한 얘는 이렇게 지금 여기, 자, 여기까지 지금 이 상승 파동에서 지금 딱 3만원까지 찍었거든요. 3만원까지 찍었는데 지금 전고점을 지금 계속 여기를 뚫으려고 하고 있고요. 이번 파동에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35,000원까지 일단 먹어주는 흐름이 나왔다가 살짝 눌리다가 여기 전고점을 뚫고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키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조심해야 될 거는요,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 그래도 세력들이 이거를 올리잖아요. 세력들이. 그런데 지금 얘는 400만 주밖에 안 돼요. 400만 주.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엄청나게 많은 금액으로 여기에다가 투자를 할 경우에는 아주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자기가 돈을 벌려고 이걸 올리는 건데, 그런데 개미들이 많이 타요. 여기저기서 좋다 그래서. 그러면 얘네들 이렇게 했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2만원 여기 아래까지 한번 찍었다가 할 수 있는 그런 확률도 있다. 개미털기를 심하게 한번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은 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는 이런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SK바이오팜은요, 지금 여기에서 2천만 주가 넘고요. 거의 10만원이 되는 그런 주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개미들이 좀 어느 정도 타더라도 얘는 무지끈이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오는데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이 사람 저 사람이 막 몇 천만 원, 몇 천만 원, 몇 천만 원, 몇 천만 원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매매를 하게 된다. 세력들이 자기네 자전거래를 하는 와중에 물량을 빼앗긴다. 그러면 한번 그냥 내려 꽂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유동 주식수가 많지 않는 종목은 너무 큰 금액으로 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한호가에서 내가 이거를 손절을 한다 라고 하면 이 한호가에서 털 수 있는, 지금은 장 마감이니까 이렇죠. 한 요렇게 정도밖에 없을 거예요. 요렇게밖에 없고요. 만약에 상승 파동이 막 나올 때만 이런 매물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300주 이 정도 선에서 그냥 마무리 해줘야 된다. 이렇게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준을 좀 잡으면서 매매를 하시기 바라고요. 자, 차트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차트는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여기 갭 띄운 자리는 다시 내려와도 상관없는데 여기까지 다시 내려오면 좀 안 좋은 흐름이다. 이 2만원 초반까지, 여기 2만원까지 내려오는 거는 좀 상당히 오래 있다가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이런 것처럼 마음 AI 뭐 이런 것처럼 얘가 갈 자리에서 이렇게 갭 띄었죠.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갭 띄운 자리를 이렇게 메꾸고 이렇게 다시 내려온다. 시작점까지 내려온다. 얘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개미들이 많이 타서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예를 들면 또 속도 조절을 하는 그런 흐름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또 견뎌내지를 못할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 하더라도 일단은 거래량이 적은 종목은 너무 많은 금액으로 하지 마셔라. 이거를 꼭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딱 눈 감고 이런 자리에서는 한번 전략 잡고 한번 매매를 해볼 자리다. 이렇게 내려온다라 그러면. 그리고 정말 단기 대응 여기에서 못 하시는 분들은 이곳에다가 한 번에 몰빵을 하시지 마시고요. 여기에서 1대, 요런 자리에서 2대, 이렇게 25,000원이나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내려오면 손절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나는 중장기적으로도 볼 거야 라고 한다면요. 지금 1대 여기에서 1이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2로 가야 됩니다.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 내려올 때 봐야 되는, 요렇게 요 근처에서 1을 분할 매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비중을 여기에서 하는 겁니다. 요 2만원 초반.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가더라도 나중에 가더라도 여기서는 견딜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 내려와도 상관없는 자리다. 2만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정말 얘가 안 좋은 차트는 여기 15,000원만 이탈을 하면은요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요거 참고적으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15,000원은 절대 이탈하면 안 된다. 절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아무리 내려온다 하더라도 요 2만원은 여기 밑으로는 내려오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지 제대로 가는 상승 파동이 나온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요번 파동에서 여기 갭을 살짝 메꾸러 내려올 수는 있는데 여기를 이탈하는 이런 캔들은 안 나올 확률이 꽤 높다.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 조심스럽게. 여기에다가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가 딱 나온다. 예를 들면 쌍끌이 매수가 나온다. 이런 날 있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쌍끌이 매수가 나온 날 이렇게 17% 급등 뭐 이런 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외국인이 사는 날, 그런 날에 일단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도 단타 가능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하고 있다가 저는 여기 한번 요 라인 먹어주는 흐름 나오고 여기에서 박스권을 하다가 여기를 이제 35,000원대, 여기 35,000원대 뭐 거의 40,000원까지 가는 이 박스권은 좀 두껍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50,000원, 40,000원대는 상대적으로 조금 이 매물대가 좀 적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얘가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렇게 그렸다가 여기에서 좀 박스권을 하다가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도 뚫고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예를 들면 지금 현대일렉트릭 있죠? 현대일렉트릭 이런 것처럼 전고점을 이렇게 지금 뚫고 이 위에서 박스 하다가 이렇게 전고점 뚫고 가는 이런 흐름이 나올 확률이 꽤 높은 기업이다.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단 개미가 너무 많이 타면 안 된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얘의 중요한 이 자리는 키포인트 자리입니다. 요 위에서 놀았던 여기 4만원 자리 있죠. 요 박스권이거든요. 얘는 이 4만원을 뚫느냐 안 뚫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급등 추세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를 결정이 된다. 얘의 중요한 자리는 요 4만원입니다. 4만원. 4만원을 뚫느냐 안 뚫느냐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1차 목표가는 어디예요? 여기에요. 여기 4만원입니다. 1차 목표가. 그런 다음에 분할 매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갖고 이렇게 매수 전략, 아니 이렇게 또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하시고요. 여기에서 이 4만원에서 이게 100% 뚫으라는 법 없거든요. 여기서 맞고 그냥 또 흘러내릴 수도 있다라는 거를 항상 가정을 하면서 시나리오를 꼭 짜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내려올 경우, 올라갈 경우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짜면서 매매 전략을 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성장성이 아주 좋은 기업이다 라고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서 너무 많은 금액 하시지 마시고요. 아, 이런 차트가 좋은 차트고 이런 흐름이 어디까지 또 가는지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차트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